알릴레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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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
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잘하려고 애써시는 건 다 보여요. 저희가 보기에. 그 문재인 대통령은 뭐 이렇게 그 빈말을 잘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뭐 기자회견장이나 이런 데서 또는 뭐 계기가 있을 때마다 어, 남북 간에 또는 북미 간의 관계 개선 진도가 나갈 때마다 늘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감사 표시를 하고 정말 진심으로 트럼프 아마 칠십억 호모사피엔스 중에 어, 그 가족을 제외하면 트럼프 대통령한테 제일 잘해주는 사람 아니겠어요? 문재인 대통령이?
그래서 그 제 일화를 하나 드릴게요.
예.
이거 한국에서 많이 안, 안 알려져 있는데 제가 미국에서 들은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 이천십칠 년 십일월 그 칠일인가 팔일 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으로 한국으로 오죠.
예.
그래서 이제 그날 청와대에서 만찬하고 다음날 청와대에서 만찬할 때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해요. 내가 DMZ에 한번 갔, 갔다 올 수 있느냐, 비무장지대. 그 대통령이 흔쾌히 오케이를 했죠. 다음날 아침 가려고 하는데 이제 우리 대통령은 새벽 다섯 시인가 일어나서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
예, 기다리고 계셨죠.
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 오려고 하니까 안개가 낀 거예요. 그 대통령이 새벽 뭐 다섯 시부터인가 해서 아홉 시, 열 시까지 기다리다 그 안개 때문에 헬리콥터, 트럼프 대통령 헬리콥터가 못 떴단 말이에요. 그 대통령이 돌아왔어요. 근데 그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히 높게 평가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런 성실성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. 뭐 골프 치면서 무슨 뭐 벙커에 떨어지는 그런 제스처보다는, 음.
<laughs> 아, 그 장면은 좀 너무하더라고요, 아베 총리는.
그러니까 난 아베 얘기는 안 듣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어, 그런 것들, 그러니까 그만큼 세심하고 그 문재인 대통령이 갖고 있는 장점이 세심하고 정성을 다하고 진실을 전달하려고 그러고, 그러니까 상대 국가 원수가 그런 거에 대해서 그것을 허투히, 허투루히 다룰 수가 없는 거죠.
음, 음. 그 트럼프 대통령은 돈 밝히는 분이긴 한데 돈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할 때 또 감동을 받는군요.
아, 당연히 그렇죠. 아, 진사대천명이에요.
아, 그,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그렇게 성실하게 진짜 모범생 대통령으로서 외교를 할 때도 그렇게 하셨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막 이랬다 저랬다 많이 하는 분이라서 근데 문 대통령에 대해서 좀 나쁘게 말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, 지금까지.
지금까지 한, 한 번도 없죠.
그렇죠? 역시 잘, 잘해주면 잘해주나 봐요.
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한국에서는 상당히 가십처럼 다루지만은 노, 노벨 평화상을 받으실 거냐고 했지만 노벨 평화상은 트럼프 대통령이에요.
예, 예.
우리에게는 평화를 딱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 그것도 상당히 고마워했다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.
예.
근데 그 사소한 것 같지만은, 그러니까 하여간 우리가 진심을 다 하면은 항상 좋은 소식이 있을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런 점에서 저는 이제 지금은 좀 어려운 국면이지만은 그래서 저는 이천십구 년을 저는 그래서 좀 희망적으로 보는 겁니다.
음. 이렇게 객관적으로 볼 때 구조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일수록 어찌 보면 지도자들 간의 인간적 신뢰나 호감 이런 것들이 외교에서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하죠.
아, 상당히 중요하죠. 아, 외교도 사람이 하는 것 아닙니까? 물론 국제 정치의 구조, 그냥 힘의 배분이라고 하는 것이 구조적 매개 변수를 정하지만은 실질적인 결단이라고 하는 건 사람이 하는 것 아닙니까?
음,
그러니까 결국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상당히 중요하겠죠.
음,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그 <laughs> 문재인 대통령은 진짜 칠십억 사피엔스 중에 제일 잘해주는 분 같아요. 트럼프 대통령한테. 네.
알릴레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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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